최근 미국의 유명 매체가 일본이 아닌 한국을 선택해 해외와 일본에서 큰 이슈가 됐는데요. 중국에서 홍콩 관련 법이 도입될 준비를 하자 미국 뉴욕타임스는 홍콩에 있는 거점을 옮길 계획을 세우는데, 많은 아시아 국가 중에서 최종적으로 한국을 선택했고 빠른 시일 내에 서울로 옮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은 일본에도 빠르게 전해졌고 7월 15일 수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죠. 일본의 한 기사를 보면 뉴욕타임스는 홍콩에 거점을 둔 디지털 뉴스 부문을 한국의 서울로 이전할 방침이다. 최근 홍콩에서 국가 안보를 해친다고 판단할 경우 정보 삭제나 자료 제출을 요구할 수 있게 됐다. 이러한 이유로 뉴욕타임스는 뉴욕, 런던과 함께 홍콩에 두고 있던 거점을 한국의 서울로 옮기겠다고 밝혔다. 홍콩에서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몰라 활동과 저널리즘에 분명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게 분명하다. 그래서 거점 분산화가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서울로 이전한다. 이전지로는 도쿄, 방콕, 싱가포르가 후보로 거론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뉴욕타임스가 최종적으로 서울을 선택했다. 이유로는 한국은 외국 기업에 우호적인 것과 아시아 주요 뉴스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해명했다. 여기까지가 기사 내용입니다. 또 다른 기사에서는 뉴욕타임스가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을 보여줬다. 아시아의 중심은 당연히 일본이고 도쿄를 선택했어야 한다. 이 선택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최근 세계적 대유행의 대처 능력 차이가 아닐까 생각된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감정적인 선택이며 장기적으로 도쿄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 이미 2000년대 초에 도쿄에 거점을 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돌아올 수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올해의 뉴욕타임스뿐만 아니라 영국의 BBC도 한국의 BBC 코리아를 만들어 진출했습니다. 이를 본 많은 사람들은 한국의 카더라 기사나 사실 확인 안 된 상태에서 막 쓰는 기사가 아닌 팩트를 확인하고 쓰는 기사라며 기뻐했죠. 뉴욕타임스까지 한국으로 거점을 옮긴다면 분명 많은 국내 언론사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최근 해외의 주요 기업들은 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곳으로 한국을 많이 뽑고 있습니다. 분명 20년 전만 해도 100이면 100 일본을 뽑았겠죠. 근데 이제 많이 달라졌다는 것이 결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럼 해외에는 어떻게 소식이 전해졌을까요? 해외 기사를 보면 영국에 포함되었던 홍콩은 외국 기업에 대한 도시의 개방성, 그리고 중국과 가깝고 자유분방한 언론의 풍부한 전통에 이끌려 많은 뉴스 매체는 아시아 본부로 홍콩을 뽑았다. 그러나 지난 6월 중국이 통과시킨 법은 이 모든 것을 불확실하게 만들었고, 여러 가지 검토 결과 가장 적합한 곳으로 한국의 서울을 뽑았다. 뉴욕타임스를 기점으로 월스트리트저널, 워싱턴 포스트, 그 외 등 언론 매체들의 거점을 한국으로 활용할 확률이 높아졌다. 한국은 아시아에서도 높은 언론 자유도와 개방적이기 때문에 매우 적합하다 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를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을 몇 개만 살펴보면, 사실 도쿄가 아니라서 좀 놀랐어. 한국은 언론 자유 지수가 높아서 도쿄가 아닌 서울을 선택한 거야. 높은 민주적 참여, 활기찬 민주적 언론, 그리고 대유행에 대한 훨씬 더 나은 안전도. 한국의 역동적인 5G와 고도의 기술사회, 반대로 일본은 대아날로그 팩스와 도장, 카드 대신 현금을 사용하는 등 수동적인 사회지. 1980년대에 머물러 있는 일본과 한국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아시아의 문화 리더이자 SEA에서 경제적 영향력이 급속히 커져 앞으로 일본의 영향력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한국은 아시아의 미래이며 일본은 과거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울이 아닌 싱가포르로 이동할 것이라 예상했는데 꽤 흥미롭다. 싱가포르는 언론 자유 151위, 한국은 42위. 42위가 낮은 숫자로 보일 수 있지만 아시아 1위라는 점. 한 나라만 본다면 일본이 맞지만 아시아 전체를 본다면 한국이 맞는 선택이야. 아마도 한국은 마침내 제대로 된 영어 저널리즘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등등의 댓글들이 달려있으며 뉴욕타임스가 서울로 거점을 옮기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이해하지 못한다는 댓글은 없었습니다. 과연 앞으로 한국이 아시아에서 얼마나 영향력을 넓혀갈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 소식을 본 일본 네티즌들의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도쿄와 서울을 같은 선택지에 둔 것도 믿지 못하겠는데 서울을 선택했다고? 왜? 뻔하지. 한국을 향한 의아한 선택들은 모두 머니로 해결을 한 거야. 아사히 신문도 같이 데려가라, 서울로. 확실한 사실만 얘기하면 언론의 자유는 우리보다 옆 그곳이 더 높은 건 사실. 그리고 이곳엔 기자 모임이 있고 회견에서 질문할 내용들을 모두 공유하지. 해외에서 많은 언론사들이 보이는데 일본은 본 적이 없다. 그곳에 자유가 있다니. 사실만 얘기하자. 2000년대 전까지 아시아의 거점은 도쿄였다. 그리고 베이징으로 조금씩 옮겨가다가 홍콩으로 정착했지. 하지만 홍콩에서 거점을 옮긴다고 해도 다시 도쿄로 돌아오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일까? 별 수 없지. 한국이 아시아의 리더니까. 항상 진짜인지 확인도 안 하고 소설을 쓰는 그곳이 우리보다 순위가 높다는 게 말이 안 돼. 이상한 외국 기업이 이곳으로 몰려오는 것보다 한국이 맡아주는 게 좋지.
외국 기업에 우호적이다. 한마디로 모든 요구를 순순히 들어준다는 거 만만하니까. 뉴욕타임스는 70년대까지는 뼈있는 매체였지. 하지만 지금은 딱 자기 수준에 맞는 곳에 간 거야. 그래, 내 도익들 기준으로 산케이, 뉴욕타임스니까 어쩔 수 없지. 하긴 일본을 아시아로 분류하기에는 독보적 존재감이지. 이해해. 억울하네. 어째서 그곳을 선택했는지 이해할 수 없어. K매직을 겪어보고 다시 도쿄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지. 극과 극을 체험해봐. 영향력의 차이도 있다. 아무도 한국의 언론 말을 들어주지 않지. 그러니 아무 말이나 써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걸. 지금 있는 곳을 벗어나는 이유는 최악을 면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던가? 근데 왜 더 최악을 선택하는 것일까? 탈출해야 된다면 모든 면에서 가장 비슷한 대만이 좋지 않을까? 언어도 문화도 다른 한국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하다. 이제 뉴욕타임스에는 수많은 일본 관련 기사가 쏟아지겠네. 물론 안 좋은 쪽으로. 오히려 세계가 한국이 하는 행동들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야. 한국의 거짓말은 너무도 정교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구분이 안 된다. 그게 걱정이야. 사실이 아닌 것이 사실이 돼버릴 테니까. 요즘 한국의 행보는 눈에 거슬린다. 대부분의 국제적인 것들에서 한국이 없는 것을 본 적이 없어. 영향력을 넓히지 못하게 미리 우리가 뿌리를 뽑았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